Nice shot.
어디나? 시원하다.
한번 쳐. 저기 저 그린 위에다만 올린다고 생각해.
야, 너무 약해. 오, 오.
한 번, 두 번. 그만 더 셌지. 살살. 그렇지. 나는 파야. 아, 너무 약했나?
됐어.
그러지. 너무 약해. 너무 약했지. 한 번 더. 약간 저쪽으로 쳐. 그러면 들어간다.
<laughs>
야.
생각외로 학을 하네. 오, 들어간다, 들어, 들어!
오이! 아, 이걸 놓쳤네.
맡기지 마자.
좀 셌다. 야, 여기서 이걸 놓쳤다. 오! 오케이. 난 지금, 나는 버디라. 너무 세. <laughs>
그쪽으로 쳐야 되는데, 가운데로.
원타 이제 투 탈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속도 딱 좋았어.
바람 안 부니까 끝내.
아이들 와도 되겠다, 야.
바람 안 부니까.
나는 파.
저렴한가, 저렴한가. 오, 오! 우와.
잘했어. 세다. <laughs> 나이스!
계속으로 들어가고, 가 많아.
제주.
실력도 물론 있겠지. 오!
좋다. 아, 노슬 있다.
그렇지, 잘했어. 잘 쳤어. 우와, 맞았다.
우리가
팔로우 스윙을 길게 해줘. 길게.
나도 세보나 걸려.
아!
<laughs>
아! 놓쳐버렸어.
2번 치고. 이거 포인가?
너무 셌다. 살살. 에이, 자,
세고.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여기 50m인데. 에이, 너무 의식했다. 그러면 안 돼. 흘러.
2번 치고.
야, 역시 이런 데가 잘 공이 멀리 안 가는구나. 두 번, 세 번.
기다, 기다.
길다. 흘렀다, 흘렀다, 흘렀다. 흘렀다, 흘렀다. 잘했어. 그 정도 힘이면 잘한 거야. 잘 봐. 방향을 잘 보고. 배 바로 세우고. 아, 약했습니다. 놓으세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살살 쳐야 돼. 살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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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했어.
야!
응, 잘했어. 어, 엄마 파.
나중에 그거 들어가면 2번.
어. 아우! 안 됐습니다.
됐고. 적당히가 어렵더라고, 여기가. 너무 저리 흘러불더라고.
잘했어.
아이, 그래. 네가 다시
아니, 치세요, 치세요. 이거 직선으로 봐야 돼. 직선으로. 이거 오른쪽이가 맞으면 잘못하면. 옳지, 잘했어. 이거.
잘 흘렀다.
어? 아, 셌다. 자, 보고 쳐.
아, 잘 못 맞아.
또, 아이고, 한창 오비다.
잘 못 맞네. 너무 세게 치지 마. 직선으로 보내. 잘 쳤어. 잘 쳤어. 잘 쳤어. 당신이 먼저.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금방 그 정도보다 약간 약하게. 왼쪽으로 빠지. 가운데가 안 맞네. 자꾸. 세다.
오!
아,
오!
좀 약했네요. 좀 씻나요? 잠깐만. 잡으세요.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갔다.
아, 스톱. 거기구만, 거기구만. 잘 갔어.
몇 번을 치는 거야, 이거?
세 번. 나이스.
나이스. 안 나이스.
아,
신중하게 하십시오. 박홍섭 선수. 네, 좋습니다. 근데 좀 깁니다.
셌습니다. 오, 잘 쳤다. 잘 쳤어, 잘 쳤어. 아주.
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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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르지 마, 흐르지 마, 흐르지 마, 흐르지 마, 흐르지 마.
아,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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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잘했어. 잘했어.
여기 내려가면서.
아, 그 정도 충분히.
아까 막 거기 왔던 사람들 막 거기 왔던 사람들
그 사람들이 좀 더 많을 것 같아.
그치?
세다?
세다.
세다. 톱. 나이스.
신중하십시오. 네, 좋습니다. 차라리 그게 낫습니다. 파3입니다. 27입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잘했습니다. 아, 잘 쳤습니다.
내려가 버려, 그게.
나이스.
꺼낸 것까지 해가지고 서가. 근데 뭐해?
갈수록 하네.
좋습니다.
너무 세다. 너 너무 욕심내서 이렇게 세게 쳐?
세게 아니고 제대로 안 맞으면.
너무 세다.
<laughs>
<laughs>
오, 오, 잘났다. 잘났다, 잘났다.
Nice. 엄마. 잘했습니다. 잘 맞추기만 한다 생각해. 잘했어.
그게 제대로 안 맞았어. 우와.
충분히 딱 보고, 거리 보고, 아니, 이게 직선 거리 보고.
대충 했대.
또 글로 가자. 대충 하니까 그렇지. 딱 잘 봐, 저기를 보낼 쪽을. 또 너무 의심. 에이씨.
촬영하면 늦어버리네.
뭐, 지금 우리 늦은 거 하나도 없거든? 아, 셌다.
들여쳐버려, 들여쳐버려.
잘 보고. 그럴 줄 알았지. 왼발이 뒤로 빠져 있는데. <laughs> 일로 가야지.
너무 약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이번 터치. 아, 이게 파3였지. 너무 세. 아, 잘 갔네. 잘 갖다 놨네. 오케이. 또 빠졌다.
아니야.
오른쪽으로 그 위에가 맞았어.
방향이 아니야.
또 엄마, 이상한 가운데로 정확하게 뭔가. 빠졌지.
위에서만 해야 돼. 어쩔 수 없어.
근데 그게 한두 번이랐어야지. 계속 그러고 있었잖아.
사람이 많으니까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아, 셌다. 사람 말이지.
자기는 방향도 안 보고.
뭐? 헛거?
아이,
아, 똑같네.
내려갔어, 내려갔어.
오, 그래, 잘 갔어. 그렇게 가야 돼, 그렇게.
일부러 저 나무를 향해.
잘했어. 여기 잡아. 오, 잘 갔다. 오이? 이거나? 또 셌다, 그것도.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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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잘한 거야. 다시 마무리. 그 정도 힘 조절은 정말 잘한 거지. 이거. 아!
이거는 솔솔솔솔, 이건 막 솔솔 쳐야 돼.
잘했어.
일부러 경어지는 해직하? 응?
지랄, 그것이 지랄이. 너무 세게 치면 흐른다, 여기도.
사람이 많으면은 웃어질 수밖에 없어.
계속, 계속 잡아, 계속 잡아.
시끄러울 수밖에 없어.
아, 흐른다. 오, 엄마가 이건 나한테 완전히 이겼다. 100% 이겼다.
오, 좋아. 이번이랑 비가자. 세다이.
세지. 너무 약했지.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
아씨.
세다. 될 때가 있어.
한 번 더. <laughs>
<laughs>
에헤이. 들어갔다.
들어가기. 이런 땐 소란에 와도 들어갔어.
신기하게 여기는 오면 꼭 저쪽으로 빠더라. 봐봐. 신기하지? 자, 이거 잡고. 아, 또 흐르네. 거당 들어가 버려. 오. <laughs> 진짜 잘했다. 잘한다. 오늘 엄마가 잘한다.
오, 오, 들어가 보는 거 아니야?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고리는 해보십시오.
에이. 그럼 엄마도 저리 빻는다? 봐봐. 자.
오, 좋다. 아, 딱 좋다. 응, 안 되네. 아, 약하다.
잠깐만, 잠깐만. 예, 하시세요. 나이스. 아, 엄마 오늘 진짜. 여기는 당신이나 나나. 딱 볼이 안 맞고, 자꾸 이상한 데가 맞네.
다리 움직여보는 거 아니야, 그러면.
아니, 이상하다.
오, 잘났다. 호리는, 호리는, 호리.
너무 세! 왜? <laughs> 어?
<laughs> 안 맞춰버렸어.
딱 붙여버렸어.
엄마가 논다 생각하지 말고.
그린에만 올린다 생각하세요. 큰일 났다.
차려놔야 되네, 이거. 좋아요. 좋아요.
조금만 세게 치시면 들어갈 뻔.
좋아요.
또 흐르네. 그걸 그렇게 조심했는데도 또 흘러나가지. 손목 꼬불리지 말고. <laughs> 한타? 이제 투타? 오, 잘했습니다. 헤헤이. 어디를 감신고에.
여기, 이 출입, 이 거리에서도 잘들 난 게. 강원아 선수들이 보게.
그치.
어라이. 강원아.
그럼 나는 여기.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똑바로는 갔다. 근데 내려가 버리신 게.
흐르네. 좀 셌나?
오, 잘 갔다.
좀 셌다.
잘 갔다. 여기 홀인원 헌디.
어? 왜?
그만.
뭐야? 금방도 빠질 뻔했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보고 저 깃방을 어디로 오겠는가를 이렇게 봐야 돼. 여기를 타야 되겠지? 여기를 타야 되겠지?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맞춰. 나 같은 경우에는 잘 안 되지만
응, 잘 갔다. 직선으로.
안 갔어. 저 흘러.
아니, 이게 흐르긴 해도 직선으로 잘 갔다고.
여기로 갔어야 되는데.
난 저 원영 그러지.
해봐. 그렇게 해봐 한번. 해봐.
내가 배를 보내려고 했는데.
그 생각으로 하면 나는 그러거든. 이거 잡아봐.
나도 경험은 생각은 하지. 근데 잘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해도 안 하고 가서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여기도 보라니까? 사람이 아무리 밀려도 상관없어.
본다니까.
이거 하는 건 상관없는 거야. 저기서 일로 갈 거니까 여기를 타고 갈 걸로 생각을 해가지고 맞춰. 그렇지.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가잖아. 그거 봐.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그거 봐. 그러니까 일직선으로 가네.
여기 사람 없다.
라마를 붙지는 않, 라마를 붙지를 오? 이렇게 서가지고. 아, 세네.
마음대로 안 된다. 그 말이지.
투터치 하면서 금방 투터치 됐어. 그거 봐.
됐다.
그것만 잘 맞추면 정확히 똑바로 가. 그것만 잘 맞추면 거봐, 완전 직선으로 가. 공만 해주면 직선으로 가. 거의 우선 중요한 것들부터 하나씩. 어, 거봐, 거봐. 직선으로 가지. 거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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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아, 가까이만 보내자.
어, 가까이만 얹을 걸로. 들어가 버렸다.
가까이만 얹을 걸로 하면.
버디 잡았다.
<laughs>
이렇게네. 큰일 났다.
올리기만 해. 올리기만 하는데 너무 재미로 그냥 공놀이 한다 생각하고 해야 돼. 안 되면 막 짜증내. 두 번에 잘 칠 생각해야지. 오, 잘 넣네. 직선으로 잘 갔다.
이거 조금 세게 쳐야 돼. 너무 세게 치면 안 되고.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오, 잘했어. 나보다 더 잘해. 축구하러 온 놈들일까?
우리는 노이로만 올립시다.
어. 여기는 지금 여기 타고 가야 될 거라, 여기. 여기.
너무 망치를 여기까지.
아니, 그까지 막 빼주진 않아도 돼. 옳지. 옳지. 잘했어. 잘했어. 조금만 더 길었어야 된다.
힘이 약하다. 힘이 약하다.
저기를 탈 거니까, 저기를 갈 거니까, 여기 오면은 여기를 타고 가야 된다는 얘기네.
딱 좋다.
흐를 거다, 아마.
오, 아니야. 딱 좋다.
아, 아니네. 아니네. 어, 딱 좋다. 이번 넣으면은 엄마 넣을 수 있어.
엄마.
넣을 수 있어. 오! 오! 거봐! <laughs> 어, 그러니까 그것이 중요하더라고.
올려놓을 걸로 해요, 그럼 올려. 알람 재세요. 노첸 욕심 부리면 뭐.
흘렀다. 어.
아이, 저 사람들 생각하지 마.
또 오네.
아니, 다른 사람들이야, 다른 사람들.
또 흘렀다, 이거. 아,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 아까 그 사람들 아니고? 잘했어. 오, 그거 안 내 말이 맞지? 아쉽. 이거 투타지?
됐어.
좀 잘해보자.
벙에도 흐를 거 닮아. 저기가 좀 굴렁져가지고. 오, 잘 났네.
어, 이번엔 잘 갔어.
응.
잘 갔어, 잘 갔어.
이렇게 생각해봐.
아니, 뒤로 돌아서. 뒤로 돌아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돌아서 가지고 이렇게 쳐야 될 거 아니야. 일로 와.
그리고,
여기 투타야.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잠깐만. 잘 보고, 명심해가지고 한번 쳐봐. 그거 치면은 버디. 이거 들어가면 버디. 버디. 아. 파. 그래서.
와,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아, 좀 셌다, 셌어.
아까비. 아까비, 아까비.
오, 오케이.
오케이.
파. 보자. 아. 잠깐만 기다리고.
그렇게는 해도 되는가 봐.
상관없어. 그거 전혀 상관없어. 자, 천천히. 야, 요 정도로 해가지고 약하게 쳐. 약하게. 약하게 줘. 옳지. 잘했어. 심사숙고해. 장난을 하지 말고, 진짜로. 자, 대충 하지 말고.
됐다. 아.
아, 진짜 오늘 컨디션
파3입니다. 28m. 왜요? 잘 됐습니다.
너무 세게 힘주지 말고. 오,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더 가, 더 가, 더 가, 더 가. 딱 거기 가면 이겨.
<laughs> 저쪽도 부땅 댕기고 싶을까? 자기 잡아 저래가.
<laughs>
오, 나이스 샷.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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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굴러가라, 굴러가라, 굴러가라. 더 굴러가라, 더 굴러가라. <laughs>